라임튜브.
정글 대탐험 동물 체험을 했어요.
얘는 얘도
네.
얘 이름 뭐예요?
문조.
문조.
백문조라고요?
백문조.
백문조랍니다.
얘는 포도줘봐.
우와!
그냥 가만히 있어도 얘가 알아서 포즈를 취해줘.
아, 으아.
지금 벗은 허물이라고요?
으아.
네, 오늘 아침.
와, 안녕 보아뱀.
으아.
네가 어린 왕자에 나오는 그 보아뱀이니?
내
맞아요. 제가 그 보아뱀이에요. 저도요, 저도요.
네.
와, 무서운데.
한다네.
뭐, 얘는 무슨 종이에요?
안 보여.
Black king snake라고 해서 독에 대한 내성이 있어서 독사가 물어도 죽지 않는. 뱀은 눈꺼풀이 없어서 허물 벗을 때 눈도 같이 허물을 벗어요.
자기 몸을 꼬리로 감았다.
<laughs> 예쁘다.
예쁘다.
멜름멜름멜름.
나름, 나름.
안 무서워요, 라임씨?
네.
얘는 알비노. 우리나라 뱀으로 치면 백사라고 부르지.
아, 깜짝아.
눈까지 이렇게 빨갛지.
응.
멜라닌 색소 결핍으로 이렇게 알비노로 태어난 애들.
나는 알비노 옥수수 뱀이야. 전 이렇게시에요.
야, 거미 느낌이 이상. 너무 정지화면 같아서 너무 이상해. 으아, 얘 날 물라 그러는 거.
안 물어.
라임아, 너 용기가 대단한데? 메롱, 메롱.
만져봐.
아니, 옥수수 느낌이다. 근데 얘 좀 재밌게 생겼다. <laughs>
얘도 간지럽네.
만져봐.
뭔가 꼬들꼬들. 나는 너가 제일 좋다.
먹방.
<laughs> 음, 음, 음.
잘라버렸어!